대놓고 하는 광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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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광고입니다. 근데 광고 가기 전에 하나 해야 될 게 있어요. 그죠? 뭘까요? 어, 뭘까요? 자, 안경 오늘 벗고. 아이. 자, 그 비제이 진우의 정책자금 송을 안 하고 가면 또 서운해 하실 거 아닙니까? 그죠? 손 연출 한번 해주세요. 손 연출 이런 거요? 아니면 이런 거. 아, 손 연출. 이, 이, 나중에 제가 손 연출 할 건데 오늘은 이거부터 한번 하겠습니다. 배트맨. 자, <laughs> 비제이 뭉치님 감사합니다. 뭉치님 오늘 별풍선 너무너무 많이 쏴주시는데 어, 이 뭉치님 덕에 제가 어, 우선 포드 머스탱은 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laughs> 자, 음, 비제이 진우 송을 한번 어, 광고를 틀어놓고 광고 시간이니까 제가 비제이 진우의 줄서는 정책자금 송을 하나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자금은, 아유, 이게 손 했더니, 손 연출했더니 자꾸 마이크에 부딪혀서 안 되겠어요. 자, 하나, 둘, 셋, 넷. 자금을 드립니다. 아, 여러분께 드립니다. 삼태기로 퍼드립니다. 에루와 둥실 두둥실 차별, 음. 아, 오늘 왜 이러니. 에루와 둥실 두둥실 잘, 아, 죄송합니다. 아, 이거 오랜만에 했다가 내가 지금 가사가 갑자기 꼬였어요. 이 절하고 일 절하고 섞여버렸어요. 다시 할게요. 다시 처음부터. 처음부터. <laughs> 아, 나 좀 쉬었다가 해야 되겠다. 쉬었다가, 그죠? 음. 다시 시작. 자, 아, 술 한잔 하고. 그래, 맞아. 아, 딴 때는 제가 맨날 술을 하고 했는데 <laughs> 오늘은 술을 안 하고 하는 바람에 딱 걸렸다. 딱 걸렸다. 얼굴 빨개졌어요 지금. 음, 다시 할게요. 음. 자금을 드립니다. 여러분께 드립니다. 삼태기로 퍼드립니다. 에루와 둥실 두둥실 차별화 좋은 기업에게 자금을 듬뿍 전해주고 잘 따라오는 기업에게 더 많은 자금을 전해주죠. 에루와 둥실 두둥실 두리두리 둥실 두둥실. 아이고야, 유레카님 감사합니다. 아, 제가 이게 왜 꼬였지 오늘? 아, 참 죄송합니다. 죄송하고 어쨌든 뭐 노래는 했습니다. 했고 어, 우리 팬님들도 이 노래 이제 기억하셔서 같이 따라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
저는 들을 수가 없지만 우리 팬님들은 같이 따라해서 즐겁게 자금을 주는 연습을 많이 많이 하십시오. 그래서 음, 광고 들어갈 텐데 어, 기업 알앤디 지도사 및 실무자 양성교육, 어, 교육기간이 시월 일일부터 시월 삼십일일까지, 그리고 어, 신청일은 항상 시, 오늘 제가 방송하는 금일부터 어, 구월 이십팔일까지인데요. 오늘은 제가 어, 알앤디 지도사가 뭔지 하고 알앤디 지도사가 하는 일에 대해서 잠깐 한번 짚어보도록 할게요. 자, 알앤디 지도사란 어, 산업통상자원부에서 등록한 어, 민간 자격증으로 중소기업으로 하여금 정책자금을 제대로 올바르게 활용하여 기업을 성장시킬 수 있는 제대로 된 엠오피, 엠오피가 Management of Policy Fund가 어, 엠오피 전수가 가능한 정책자금 전문 컨설턴트로서 기업기술개발 아이템 발굴, 정부와 유관기관의 알앤디 지원 사업 정보 제공 및 전 과정의 코칭 및 지도를 하는 전문직입니다. 이해하셨나요? 정책자금 전문 컨설턴트로서 기업 기술개발, 아이템 발굴, 정부와 유관기관의 알앤디 지원 사업 정보 제공 및 전 과정의 코칭 및 지도를 하는 전문직. 됐죠? 이게 바로 기업 알앤디 지도사입니다. 그러면 기업 알앤디 지도사가 하는 일이 뭔가? 자, 일반 기업체 취업, 음, 경영 및 기획, 일반 기업체 이제 취업을 했을 때 경영 및 기획, 연구 관련 직종에서 기업 알앤디 전문가로 활동을 할 수 있고요. 자, 알앤디 기업 및 지원 관련 컨설팅업 창업을 할 수도 있고요. 자, 공공기관 및 유관기관 위촉 강사 활동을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전문위원, 평가위원도 할 수 있고요. 자, 기업 컨설팅 전문가, 세무사, 회계사, 행정사, 경영지도사, 보험설계사의 알앤디 역량 강화를 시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세무사, 회계사, 행정사, 경영지도사, 보험설계사 이분들이 어, 기업 컨설팅 전문가로서 어, 활동을 하면서 알앤디 역량까지 강화를 시켜서 음, 기업에 많은 도움을 줄 수 있는 어, 이것이 바로 기업 알앤디 지도사가 하는 일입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이렇게 기업 알앤디 지도사가 돼야 될 의무가 있고요. 음, 사실 어, 이 수강료하고 이런 것들 오픈을 안 했는데 오늘은 어, 그냥 오픈하죠 뭐. 어차피 다 아는 처지에.
자, 교육기간은 음, 주 삼 회 월수금 이 주 교육으로 총 열두 시간입니다. 이게 이제 기업 알앤디 실무자 과정이고요. 어, 수강료는 구십만 원이고 거기에 이제 기업 알앤디 지도사 과정까지 포함해서 이 교육 역시도 주 삼 회 사 주 교육, 어, 이제 포함된 거예요. 포함해서 총 이십사 시간, 어, 백팔십만 원의, 어, 수강료를 받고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매주 월수금 저녁 여섯 시부터, 어, 열 시까지, 열 시까지는 사실 아니고요. 한 아홉 시까지, 아, 여-, 여덟 시로 돼 있는데 여덟 시가 아니고 거의, 어, 여덟 시 반에서 아홉 시까지, 어, 수-, 수업을 진행합니다. 그리고, 음, 그 수업 진행 끝나면 이제 오제이티를 갖고 저희가 이제, 어, 알앤디 지도사로서 이제 활동을 하기 위해 시험을 보고 평가를 받고 그 다음에 알앤디 지도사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런 과정들을 다 거쳐야 이제 알앤디 지도사가 되는데, 이 알앤디 지도사가 되면 앞, 앞에서 말씀드렸던 그런 활동을 할 수 있습니다. 야, 유레카님 감사합니다. 자, 다음 테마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짜자잔. 자, 참 기발한 세상의 아이템이 지난주로 다 끝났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아, 참 훈훈한 세상으로 이제 오늘 요번 주부터 또 가다가 또 다른 테마로 갈 거고 다른 테마로 갈 건데, 요번 주는 참 훈훈한 세상으로 가겠습니다. 참 훈훈한 세상. 아, 요번, 아, 올 여름 정말 정말 폭염, 완전 폭염에 우리가 시달렸는데, 아, 그들에게 폭염이 필요한 이유, 이거를 제가 오늘 훈훈한 세상으로, 어, 준비해봤습니다. 자, 얘들아 폭염이다 훈련하자. 누굴까요? 음, 이분들이 바로, 어, 누구냐면, 어, 이거는 이제 이천십육 년도 자료였는데, 어, 폭염 경보가 발령된 지난 삼 일 십육 년도에요. 소방서에서 근무하는 우리 소방대원들의 얘기입니다. 자, 소방, 서울 소방학교에서 신임 소방관들의 훈련이 시작됐습니다. 어, 떼약볕 아래 두터운 방화복을 입고 이십 킬로그램 넘는 장비를 메고 뛰는 예비 소방관들. 지금 첫 번째, 두 번째, 요 세 번째 그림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방독면을 쓰고 이십 킬로그램가 넘는 장비를 메고 뛰는 예비 소방관들입니다. 와, 이 폭염 속에서 이렇게 뛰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공기통을 메고 뛰면서 자신이 시간당 얼마의 산소를 소비했는지 처-, 어, 점검을 합니다. 이게 이제 첫 번째 그림이 그렇고, 두 번째 그림은 사람마다 이제 산소 소모량이 다른데 화재 현장에서 얼마나 버틸 수 있는지 파악하기 위해서, 어, 산소 소모량을, 어, 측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요 세 번째 사진, 주체할 수 없이 쏟아지는 땀은 앞으로 현장에서 흘릴 땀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막 땀이 주체할 수 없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십오 주간 훈련을 하면 이들은 진짜 소방대원이 됩니다. 자, 그리고 이날처럼 폭염이 닥친 날은 훈련하기 좋은 날입니다. 얼마 뒤면 폭염이 아니라 화염과 싸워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죠? 우리 소방관, 소방대원님들 참 노고가 많습니다. 이런 거 보면. 자, 현직 소방관은 소방훈련학교에서 훈련을 어떻게 추억하고 있을까요? 아유, 비제이 뭉치님 감사합니다. 아유, 다시 한번 오늘 I love you 감사합니다. 오늘 비제이 뭉치님 너무 많이 주시고 있습니다. <laughs> 제가 부담스러울 정도로 너무 별풍선을 많이 쏟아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자, 자, 우리 현직 소방관은 소방학교에서 훈련을 어떻게 추억하고 있을지 어, 스티브 뉴스에서 인터뷰하는데, 어, 그땐 방화복 입고 구보하면 죽을 듯 너무 힘들었는데, 어, 이젠 그런 상황을 버텨내는, 버텨내는 게 일상이 됐죠. 이렇게 이제, 어, 김천소방서 배준수 대원님께서, 어, 말씀해 주셨네요. 그리고 화염과 싸우는 거요. 어, 두꺼운 옷 입고 사우나에서 삼십 분 동안 피티 체조를 하는 것과 비슷해요. 이렇게 이제 말씀을 해주셨어요. 참 정말 대단하신 분들입니다. 그죠? 음. 자, 이렇게 폭염보다 몇 배 강한 화염과 싸우면서 어떻게 버티냐고요? 그냥 상황에 집중하느라 덥다는 것 자체를 생각할 겨를이 없어요. 그래서 버티는 것 같아요. 이렇게 또 남겨주셨는데, 어, 폭염 속에서 훈련하고 있는 예비 소방대원들을, 어, 스티브 뉴스가 응원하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어, 스티브 뉴스에서 남겼던 훈훈한 세상에 대한 기사를 제가 오늘 준비를 했고요. 어, 우리 한국기술개발협회 코테라에서도 우리 소방대원님들, 어, 응원하겠습니다. 어, 폭염 속에서 훈련하시느라 고생 많고, 또 화염 속에서, 어, 우리, 어, 민간인이라고 해야 되나요? <laughs> 민간인 아니고 <laughs> 우리, 어, 우리 국민들을 위해서, 아, 이렇게 요즘 바, 어, 이 언어 구사가 잘 안 되네. 큰일 났네요. 그죠? 우리 국민들을 위해서 애써주시는 우리 소방대원님들, 제가 이 자리를 빌어서, 이 시간을 빌어서, 어, 우리 팬님들과 함께 다 같이 힘내고 응원한다고 박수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소방대원님들. 자, 감사합니다. 자, 오늘까지, 아, 지금 오늘은 제가 이제 여기까지 이제, 음, 준비를 했고요. 음, 자, 이제 다음 방송, 어, 또 더 알차게 준비해서, 어, 우리 팬님들을 위해서 제가 이제, 음, 뭔가 좋은 정보를 또 준비해 드릴 거고요. 어, 방송하면 할수록 이렇게, 어, 즐겁고 재밌고 시간 간지 모르고 있는데, 어, 계속, 어, 새로운 것들 준비하고 알찬 정보, 좋은 정보를 준비해서 꼭 도움이 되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음, 어, 정책자금 고수가 되는 백팔 가지 전략은, 어, 제가 아마, 어, 한 오십 개 정도가 나오면 그때부터 이제 책을 집필을 해서 책을 쓸 거고요. 어, 일 편, 이 편 정도로 나눠서 이제 출간을 하게 될 계획입니다. 그래서 이제 미리 좀 말씀드리는 거니까 준비가 되는 대로 이제 또 우리 팬님들께 알려드릴 거고요. 자, 음, 지난 한 주도 우리 팬님들, 어, 현장에서 열심히 열심히 <laughs> 벌써 아닙니다. 지금, 어, 보니까 벌써 한 사십 분이 넘었습니다. <laughs> 자, 사십 분이 넘었고, 음, 어, 우리 현장에서 하여튼, 어, 실전에서 이렇게 열심히 열심히 하시는 우리 팬님들, 이현님, 그리고 모든 분들, 어, 위해서, 음, 제가 오늘도 <laughs> 어김없이 온 우주의 기를 모아 모아 모아서 팍팍!